힘들기는 할 거야. 브랜드여서. 뭐지? 원딜이 룰루인가? 브랜드 원딜인가?
열로 가, 열로 가, 열로 가.
잠깐만, 잠깐만. 나 갈게.
인베 안 가면 안 되냐? 나 얘 나서스인데?
쫄?
네가 Q로 막타를 먹어. 아, 여기 봤다.
됐어, 됐어.
애들 다 있어. 이거 브랜드 쟤네 더 되게 셀 것 같아.
대기.
오, 폐기?
브랜드 룰루 그거 보파게, 보파게.
눈은 와, 눈은 포식자 들었다. 진짜 빠르겠다. 그러면 조심해야겠는걸? 야야야, 안 돼! 용수야, 용수야! 정신 차려! 러크, 안 돼, 안 돼. 아이고.
야, 나 준비한테 전화하는데?
아, 이거는. 보호막 썼어? 와, 이건.
이거 될 것 같은데?
아, 이 새끼. 아, 이거 죽었다. 아. 신발부터 맞추는 게 낫겠다. 나 아직 궁 못 찍었어.
오래 많이 오네? 6렙 찍어?
6렙 안 찍어.
일단 물어도 돼. 나이스.
아, 근데 이거. 나한테 점화 썼거든?
그런 거야?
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
몰라, 솔직히 잘. 급도 잘 몰라. 벽각이 됐다고? 왜 벽각이 되지? 왜 그렇게 되지? 이거 30초 후에 다시
아,
아이고.
복귀할게.
우리 좀만 사리자, 그러면. 야, 오케이, 나이스. 야, 근데 여기 핑화야? 나 일단 핑화 지우러 갈 거거든?
라인이 이렇게 많은데?
얘 어차피 그브 여기 있잖아. 야, 이거 한번 올 거야? 어? Nice. Good.
이번에 어시만 먹어야겠다.
W 쓰면은 안 달거든.
어, 얘도 킬 잘했네.
들어오면 궁 쓰면 되지.
그냥 화염용 먹을게.
오케이, 오케이. 나 여기 핑화 받고.
야, 나도 도와줄게.
오케이, 나이스.
<laughs> 어?
<laughs>
어? 야, 처음에 무대부터 간다.
얘 여기 있어. 무대부터 간다고?
무대 아니냐, 처음에?
아닌데.
아, 무대 아닌 것 같은데.
뭔데?
폭풍갈키가 무조건 폭풍갈키야 지금.
폭풍, 폭풍과의 키가 뭐가 좋은데?
어, 누누하고 궁 썼다. 와, 뭐야 이게? <laughs> 야, 궁 찼다. 용수야.
있니?
야, 쟤네 어차피 뚜벅이어가지고 들어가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거든?
음.
나이스. 아, 이 물로 궁을 생각을 못했네.
아니야.
야, 너 좀 빼야 될 것 같은데. 야, 거기서 쓰면은. 아, 안 돼! 야!
아, 이거 그냥 냅둘게.
아이고.
그냥 아니야,
커져라 썼냐?
어, 나한테, 쟤한테 썼잖아. 내가 딱 물고서 들어갈 때. 아, 그걸 맞아버리네. 너 집 가는 게 낫지 않,
미드 봇 한번 강제로 열어도 돼.
근데 이게,
궁으로 열어도 돼. 궁으로 열어도 돼.
나 궁으로 열었어, 한타.
나이스.
야야야, 너 맞으면 안 되지! 야, 용수야!
아이씨,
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 나는 에이스가 아니야. 이제 여기서.
아, 미치겠다, 진짜. 계속 죽네, 그게.
얘들아, 나 개센 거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나 궁 있어.
아, 나 신발도 안 사.
나 궁 있어.
신발도 안 사고.
아씨.
어?
전멸 없으면
아씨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안 돼, 너 궁 맞지 마. 용수야, 제발 부탁이야. 궁 맞지 마.
어? 어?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, 스턴. 아하, 이거 궁이 너무 좋게 들어갔다.
뭐야?
5명 여기 다 있어. 너무 아까운데, 이거. 어, 야야야야, 캐트라. 야, 그거 돌 굴러간다. 옆으로 피해야 돼.
<laughs>
오케이, 옆으로 잘 피했어. 오케이, 좋아. 오케이, 나이스.
뭐야?
아이고, 아이고, 까비, 까비. 오, 나이스.
할 것 같은데. 이 말대로.
<laughs>
<laughs> 되게 좋아하네.
근데 여기 5명 다 있어. 어, 예, 예, 예.
이거 뭐야? 아.
아, 그거 궁 맞았다. 아.
어, 그분 사나 이걸? 오, 사네.
아하.
뚝배기.
<laughs> Top 밀리고 있거든. 이거 이기면
야, 뒤에 킨드레드. 아, 킨드레드라네, 클레드.
좋아, 좋아. 빨리 가.
아유, 저 강아지 새끼. 깝치다 뒤지네 저거. 아유.
안 돼.
야, 쟤네 집 지키라고 해. <laughs>
집 안 지키는데. 좋아.
야, 캐틀 있어, 캐틀 있어. 이거 나이스, 나이스 궁각.
아, 전혀. 오, 야. 오.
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.
오.
캐틀 궁 좀 써.
하고 나 또 이거, 야, 물바론 각 봐. 물바론.
보호막. 보호막 썼어.
이거 밀고, 이거 블루 챙기고, 바위게까지는 내가 허락해줄게.
아, 캐틀 존나 어렵네.
나도 지직거리는데.
이거 먹어요, 이거. 이거하고 여기도 있어. 여긴 없구나. 바로 먹을 거야?
나 이거 넘을 수 있겠지? 나이스. 이거 애들 보는 거 같긴 하지.
눈 오면 내가 막을게.
레오나가 좀 마크 좀 해줘봐.
뭐야, 이 새끼 왜 들어왔어? 브랜드?
얘 그냥 피도 안 보고 그냥 무조건 들어왔네 얘는.
브랜드 오거든? 아, 이거를? 나이스. 끊었어? 오케이, 나이스. 야, 럭스가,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또 궁 맞는다, 궁 맞는다. <laughs> 브랜드, 브랜드. 야, 좋아.
Thank you!
딜 잘 넣었다. 요번에 구원 가야겠다. 아, 네.
이 씨부랄 도마뱀 새끼 저거.
<laughs> 아, 수고요.
깔끔하다, 깔끔해.
좋아요. 깔끔했습니다.
끝이야?
아니, 너네 셋이서 한 판 하고 있던가 뭐 기다려보던가 그래.